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인데요. 지금 보시는 게 저희 매매단지입니다. 저희 매매단지는 지하 4층에서 6층, 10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야외 주차장까지 하면 13,000대 중고차가 있습니다. 정말 실속 있고 알찬 실매물 중고차. 오늘 가져온 차는 바로 그 중에서도 연비 좋고 운전 좋고 그리고 저상 탑차입니다. 보통 탑차다 그러면 높은 건데 이것은 더 저상 탑차라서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딱 좋은 차입니다. 포터 2 냉동 탑차입니다. 그냥 일반 내장 탑차가 아닌 냉동 탑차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2018년 1월에 등록한 39,000km, 2018년에 39,000km의 흰색의 오토의 무사고 차량을 해놨습니다. 냉동 탑차입니다. 흰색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전면유리 투명하고 깨끗하죠. 본네트도 깨끗합니다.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오고요. 범퍼도 깨끗하고요. 내 탑이지만 저상 탑이기 때문에 앞에 탑하고 높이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파트랄지 빌딩, 오피스텔, 지하주차장 갈 때 아주 편리하고 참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참 좋은 차입니다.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흰색의 오토 차량입니다. 초장축 슈퍼캡. 그래서 운전석 뒤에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옆문하고 뒷문이 있습니다. 옆문, 뒷문이 있고요. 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있고 오토입니다. 주행거리가 너무너무 짧은 차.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보신 것처럼 옆에 문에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탑차 보시면 깨끗하죠. 그리고 저상탑이기 때문에 탑이 굉장히 낮죠. 네, 이렇게 낮아서 지하주차장 아무렇게나 들어갑니다. 타이어 휠은 아니고요. 타이어 상태 앞뒤 6개 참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후측면 보시겠지만 보시죠? 뒷문 보이시죠? 흠집도 없습니다. 옆면 깨끗하죠? <coughs> 긁힌 자국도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관리 잘 된 저상 탑차인데요. 메인형 냉동입니다. 메인형 냉동이고요. 지금 냉동기가 어디냐 그러면 냉동기 지금 이쪽에 안 보이지만 저쪽 운전석 뒤에 앞바퀴 뒤에 보시면 밑에가 냉동기가 있습니다. 보통 냉동이다 그러면 보통 탑 위에 있죠. 그러나 이것은 저상이기 때문에 바로 밑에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냉동실도 좀 이따 보시면 냉동실도 분리해서 이렇게 칸막이를 해놨습니다. 물론 조립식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칸막이를 사용할 수 필요 없으면 그냥 다 냉동으로 쓰셔도 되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참 좋습니다. 흰색입니다. 뒷모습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뒷문 흠집도 없습니다. 후방 감지에서 작동이 잘 되고요. 발판도 넓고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옵션 좋고 안전하고 뒤에 모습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딱 뭐 막혔죠? 네, 저게 바로 조립식 칸막이입니다. 저건 떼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앞에만 내가 냉동을 싣고 뒤에는 냉장을 싣고 내장 탑차하고 계시다. 그러면 이걸 이대로 사용하시면 뒤에는 내장 탑차, 앞에는 냉동탕 구분해서 쓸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바닥 정말 깨끗하죠. 옆면도 흠집도 없습니다. 이렇게 탑 안에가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청결합니다. 깨끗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골 아주 좋다는 것이고요. 지금 이제 뒷모습입니다. 다시금 이게 칸막이를 분리했을 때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고 한 예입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립식입니다. 그래서 탈부착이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한번 또 탈착해 놓으면 아주 튼튼해서 쉽게 막 냉동이 빠져나오거나 그런 증상 없습니다. 아주 치밀하고 딱 맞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참 좋은 기능입니다. 이제 실내를 볼 텐데요. 보신 것처럼 전차주분이 목베기까지 할 정도로 신경을 썼습니다. 화물차면서 목베기까지 했었고요. 천정부터 시트 바닥을 봤을 때 오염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39,000km 신차급입니다. 가죽 시트 아주 좋습니다. 쿠션도 좋고 느낌도 참 좋습니다. 주행거리입니다. 39,000km입니다. 2018년에 39,000km의 오토매틱. 이렇게 좋은 차, 짧은 주행거리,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39,000km고요. 실내를 보시면 다시금 보시면 대시보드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하죠. 그리고 타코미터도 있습니다. 타코미터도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하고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 바닥 시트 깔끔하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제 에어컨 히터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오디오, 그리고 그 밑에 VDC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네, 오토입니다. 오토. 오토매틱. 그리고 냉동기 스위치는 바로 이 기어봉 앞에 지금 가려져 있는데 바로 기어봉 앞에 있습니다. 보통 기아차는 센터 fascia 오디오 밑에가 있는 거고, 현대자동차는 이 기어봉 손잡이 앞에 있습니다. 보통은. 그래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나올 때부터 있는 겁니다. 나올 때부터 있는 거라서 밖에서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오디오 자리 밑에가 나오는 거고, 나올 때부터 있는 거 정품은 이렇게 기어봉 손잡이 앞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온도랄지 이런 것을 스위치를 할 수 있는 거고, 대시보드 위에는 이제 타코메타가 있는 것이고요. 후방 감지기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보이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있고요. 지금 이게 바로 그겁니다. 룸미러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아닌 후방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평소에는 그냥 룸미러인데 기어를 넣으면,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화면이 바뀐다는 것 아주 좋다는 거 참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습니다. 아니, 앞뒤가 아닙니다. 탑차기 때문에 앞에만 있습니다. 블랙박스 앞에만 있고요. 타이어 상태 이렇게 좋습니다. 앞 타이어 39,000km 깨끗하고요. 뒷 타이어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유구는 승용 타입입니다. 보통 화물차는 키를 돌려서 넣는 건데 이것은 안에서 승용차처럼 레버를 당겨주면 주유구가 열리고 키가 필요 없는 주유구 타입. 그리고 그 앞에 살짝 보이시죠? 네, 이게 바로 냉동기입니다. 냉동기가 밑에 있다는 건 보이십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전손, 침수, 영업이력 없습니다. 이거 순수 자가용이기 때문에 영업이력도 없고요. 자동차 그림 보시면 단순 교환, 딱 본네트 하나만 교환되어 있고요. 하체는 두말할 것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형을 마쳤습니다. 하체 미세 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되고 무상수리가 됩니다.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고 시운전 마음껏 하시고, 특히 냉동차이기 때문에 냉동 기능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시간 드립니다. 충분하게 검토하시고 충분하게 알아보시고 충분하게 만져보시고 테스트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계약도 될 수가 있고요. 출고도 가능하고 보험 가입도 가능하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 어떤 절차, 어떤 준비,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차를 어떻게 구입해야 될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KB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24개월부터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포터2 초장축 슈퍼캡 냉동탑차 저상입니다. 포터2 저상 냉동탑차를 보셨습니다. 2018년 1월에 등록한 39,000km의 오토입니다. 흰색, 그리고 탑 안에 칸막이가 있어서 칸막이를 통해서 냉장과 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옵션 좋고 안전한 차, 바로 이 차의 판매 가격을 공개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